다낭 여행은 다낭플레이.
안녕하세요. 다낭플레이 창입니다. 오늘은 새로 오픈한 토탈 케어샵 스파필드에 네일 받으러 왔어요.
한국산 네일 제품만 사용하는 스파필드는 새로 오픈한 만큼 모든 제품이 새 것이고 깨끗했어요. 직원들이 얼마나 솜씨가 좋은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실까요? 어때요? 손톱 너무 예쁘게 잘 됐죠? 스파필드는 한시장 졸리마트 바로 앞에 있어요. 예약 문의는 카카오톡에 스파필드를 검색하시면 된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